오늘의 게임은 햅랜드 트릴로지. 그 무슨 뜻이냐? 뭔 게임이야 이거? 냅다 이렇게 아무 말도 안 해주고 그냥 끝이야? 오늘의 게임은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아무 설명이 없고 그냥 냅다 이 그림밖에 없어요. 뭐죠? 눌러봐야 되나? 어! 종을 눌렀더니 종이 떨어졌습니다. 종이 떨어졌고요. 이건 뭐지? 어? 여기 뭔 창 같은 게 있는데 이걸 누르니까 이게 깔딱깔딱거려요. 밑에 사람이 있네요. 사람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인사를 하는데요? 전구를 누르니까 어? 아, 전구. 이 사람 화가 많은 사람인데? 전구를 좀 눌렀더니 깨버렸습니다. 이걸 눌러보죠. 아, 창문. 어, 창문. 아, 모든 게 다 되네. 화살표가 돌아가요? 문도 있고요. 또 뭐가 있죠? 계단? 이건 뭐야? 어, 뚜껑. 아, 어. 이건 뭐죠? 어, 아, 안에 누가 있다. 아, 열어봐요. 안 선생님 열어봐요. 다시 해볼게요. 이거 다시 하기가 있습니다. 이게 이쪽으로 이렇게 돼야지 될 것 같은데. 오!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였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종을 떨어뜨려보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뭘까? 나 진짜 뭘까? 오! 오! 사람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나온 거죠? 아까는 안 나왔었는데? 오! 오! 아, 이렇게 하고 쏘자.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쏘는구나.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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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하자. 일단 종을 그냥 그대로 냅두고 이걸 열고 사람이 나와. 그럼 갔지? 그 다음 밑으로 하고 쏴. 그럼 이게 맞아서? 그렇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위로 해서 쏴볼까? 종을 종을 맞춰봐. 아, 어우, 무거워졌어. 오. 오! 뭐야, 터졌어. 폭발했어. <laughs> 엥? 그럼 안 되나? 폭탄이었나 저거? 방금 폭탄이 발사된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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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이, 어! 어! 죽었는데요? 이건 뭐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알았다. 자, 이거 열어. 열어서 나온 다음에 봐봐. 돌. 그 다음에 돌. 돌 상관없지. 아, 종을 떨구고, 종을 떨구고 폭탄을 날리면 날아갈 거 아니야, 그치? 폭탄을 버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무슨 뭐야, 디스크 같이 생긴 거, 이거를 저 사람한테 주는 거야, 이렇게. 그치? 그럼 얘가 이걸 주워서 가서 긁으면 그 다음에 가. 어? 어? 뭐였지? 아니, 무슨 자전거 탄 강아지가 나와. 무슨 톱니바퀴 굴리는 애가 나왔어요. 이걸 열고 여기로 들어가는 게 목적인 것 같은데, 잠깐만, 쟤를 그럼 어떻게 죽이지? 일단 돌멩이를 돌멩이 여기 던지고 폭탄을 여기다 하고 바로 터지잖아. 아, 문이 열리네요? 문이 열렸습니다. 아, 왜 들어갔어? 아이, 이거 화살표 돌려놨어야 되네. 아, <laughs> 깜짝 놀랐네. 아, 창문을 열어놔야지 얘가 소리를 듣고 나오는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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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고난도인데? 잠깐만, 창문을 열어놓고 이것도 열어놓자. 그 다음에 돌멩이, 아, 일로 쏘면 안 되는데. 아, 한 개 더 있. 어? 나, 아, 이거 돌려놨어. 아, 왜 이게? 어? 아, 잠깐만, 다리부터 내려야 되네. 다리부터 내리고 종을 쳐. 그럼 문 열었지? 나왔지? 나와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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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가.
어... 어... <laughs> 미치겠어. 야, 개 어렵다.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봤을 때 사람을 여기랑 여기다가 넣는 것 같아. 어? 어, 뭐야? 왜? 뭐였지? 야, 여기 들어갔어. 아니, 어떻게 들어갔지? 잠깐만. 올리고. 일단 해. 나와서 대기 시켜놓고. 어! 사람이 한 명 더 나옵니다? 어? <laughs> 뭐지? 어, 사람이 싸웁니다? 엥? 사람을 위에다가 던져야 되는 거 아닐까? 사람을 위에다가 던져야 되네. 그러면은 돌 여기 하는 거 맞지? 창문 열고 돌. 근데 폭탄을 던지면은 부서지는데? 저기 종이 부서지는데? 이걸 떠 내릴까? 아, 이렇게 내리고 던져. 던져. 나와. 그 다음에 이거 카드 줘. 그렇지, 됐어. 카드 주고 사람을 여기다 넣고 하면 나와서 위에다가 사람을 날려봐. 그렇지. 아, 아, 이게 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해 같은 게임. 잠깐만. 이렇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하고 종을 떨고. 그렇지. 아, 이거였어. 아, 이걸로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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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종을 내려야 되는 게 맞아. 뒤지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버리고 폭탄 버리고 폭탄 버리고 디스크 밑에 주고 사람 들어가고 사람 하나 더 나오고 사람을 위로 올려. 그렇지. 어? 뭐야? 안 올라가고 그냥 떨어져 버리는데 종을 치고? 아, 제발 멍멍이 톱 팔. 아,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이 개같은 게임! 아, 오케이. 나 느낌 왔다. 여기 위에를 터트려. 그 다음에 얘한테 카드 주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 그 다음에 나와. 그런 다음에 여기서 위로 날려봐. 사람이 딱 갔어요, 여기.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사람이 여기 왔습니다. 사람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어, 인사만 해 가서 옌병. 같은 게임.
형 그래 희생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동굴 같은 저 구멍에 들어가서 뭘 해야 하는 것 같아.
해 같은 게임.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지, 얘가. 지뢰를 그러면 어떻게 없애냐?
앞에 대놓고 지뢰가 나예요 하는데 알아서 피해갈 것이지.
야, 목표가 뭔데 이게?
동굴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하려는 게 맞겠지? 가서 한 번만 읽어보자. 횃불에 불을 붙이고 포털을 열고 하플란드의 대구원자가 되십시오.
근데 좀 전에.
횃불에 불을 붙이고 포털을 연대.
형 내가 공략 보고 왔는데 형 절대 못 깨.
<laughs> 절대 못 깨? 왜 절대 못 깨지? 열받네?
종을 떨어뜨리지 말고 창이 세워져 있을 때 사람 대포로 날려서 동시에 창 내리면 사람이 안 맞고 올라가지 않을까?
아, <laughs> 종을 떨어뜨리지 말고 사람을 날리면서 창을 눌러서, 아, 아, 어, 어.
형 근데 뭔가 버리면 안 될 것 같.
동시동작으로 가야 된다. 알았어. 그러면은 지금 일단 하나씩 알아가야 될 거 아니야. 봐봐, 이거 해. 이거 맞아. 이건 맞아. 백 퍼센트야. 그 다음에 종을 떨구면 안 돼. 종을 떨구면 안 되는데 그러면 폭탄을 어디다가 버리지?
처음에 나무에 돌 던지고 그 다음에 나무로 돌 던지면서 나무 눌러보자.
아씨.
나무 움직이는 거 같던데.
아, 처음에 나무에 돌 던지고 이렇게? 어? 어? 오! 아! 아, 이런 모든 걸 사용해야 된다? 오케이. 이렇게? 아! 그 다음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이거 문 열고, 사람 들어가고, 나오고, 사람 날리, 잘못 날렸어. 하하이! 잘못 날렸어. 아, 열어, 열어. 됐어. 그 다음에 나, 나와. 됐어. 땡. 나왔지. 기다려. 거기 가만히 있어. 그 다음에 밑에 치고, 폭탄 던져서 날리고, 폭탄 던져서 날리고, 열쇠 주고, 그 다음에 카드 긁고, 문 열었지? 그 다음에 얘 들어가고, 너 나오고, 쏘고, 창 눌러! 피해! 그렇지! 아! 이렇게 피해지네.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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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형 사람 올리기 전에 창 밑에 돌 한 개랑 창 위에 돌 한 개를 놔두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종 떨고, 돌멩이, 그렇지! 사람 나와서 이제 그냥 지나갈 수 있고, 어, 좋아. 들어가고, 불 켜져, 횃불 켜졌고, 사람, 오! 아, 여기 사람이 들어가서 이걸로 돌멩이 떨어뜨려서 강아지 그거 하는 거네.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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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야, 못 깬다고? <laughs> 내가 못 깬다고 이거를? 어?
우왕 대박 똑똑해.
쳤어. 아, 지. <laughs> 진짜 다시. 개 같은 게임. 대가리 지금 분해될 것 같다. 지뢰 제거, 그렇지. 그 다음에 사람 가. 그렇지. 됐어. 그, 들어가고, 그럼 여기 창문 열리고, 하고, 바로 지금. 그렇지! 오! 공략 없이는 못할 거라고요? 삼십이 번에 클릭. 아, 그래도 야, 공략 없이 해냈다, 에? 그지? 그 다음, 헐. 투다. 헐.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아니야, 근데 이제 알았으니까 잘 하지 않을까? 어떻게 하는 건지. 어, 구름이 터집니다?
우바.
하나, 둘, 셋에 구름 터지고. 이건 뭐야? 눈이에요? 창문? 화살표?
에라이 날.
벨 누를 수 있다. 아무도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건 뭐죠? 아, 이거 돌아갑니다. 이거 화살표.
딱 보니까 이 탄 깨는.
화살표 누르면은, 오!
오! 바람을 쏩니다. 어? 더 가네? 어, 더 간다. 오! 오! 아! 먹혔어. 어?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가서? 어?
띵동치킨 왔습니다.
어? 전기 감전돼서 죽었어요? 여기 뭐가 있습니다. 또 지뢰가 있어요. 여기 밑에 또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야? 아, 열고. 어, 이게 떨어지고요. 물고기가 있고요. 가서 지뢰를 밟으면 터지고요. 까마귀가 있고요. 까마귀는 계속 다시 오고요. 이거 열리고 사람 나오고요. 나비랑 싸우고요. 떨어져서 이거, 오! 우와!
형아,
어, 까마귀가 돌을 옮기는구나, 여기로. 아, 여기로? 오, 왜 옮기지?
까마귀 날아갈 때 구름 터뜨려서 돌 떨어뜨린 다음 던지면 왼쪽이 지뢰 없앨 수 있는 거 아녀유?
아! 여기에다가 놓은 다음에 돌 날리는 거네, 일로. 이렇게 바로 왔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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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까마귀가 여기 날아갈 때 구름 방구를 한 번만 끼는 거야. <gasps> 된다! 와! 오케이! 그 다음에 보내서 이걸 날리면 어디로 날아가나 봐봐. 아, 이걸로 지뢰 없애는 거네. 이거 깃발은 뭐야, 근데? 이 지뢰를 없애는 건가? 앞에 구름에서 떨궈볼까? 우와! 아, 저거를 없앨 수 있고 전기 일단 없앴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구름 해봐. 그냥 떨궈봐. 그러면 또르르르르르르. 아, 에헤이, 이게 여기서 걸려가지고 지뢰가 안 없어지네 이게. 에헤이, 잠깐만 다시. 야, 이거네. 이거 있지, 전기 없앴지. 그럼 슬라임이 아까 어디로 갔어? 여기로 막 갈 거 아니야. 그거 해보자. 이거 터졌지? 그 다음에 일로 보내. 한 번 더 보내. 그렇지. 그럼 이거 보고 하면은 이게 떨어지고 슬라임이 나 먹었어. 그럼 이거 바꾸고 슬라임 가면 이거 먹고 이렇게 해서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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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아, 슬라임을 낚는 거다 여기서. 슬 잠깐만, 물 틀어봐. 슬라임 안 낚이는데? 진짜 개 같은 게임. 어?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어... 내려가봐. 아, 다시 올라갈 수가 있네. 이렇게 하면은 사람을 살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돌 던지는 거 옆에 뚜껑 같은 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와, 나 있는지도 몰랐어. 잠깐만, 다시 새로운 발견. 들어가나 일로? 오! 오! 이런 게 있었다. 오!
오. 오. 내가 여기 내려가 있으면 폭탄을 내가 주워? 어! 오! 와우! 어?
형 그 폭탄으로 위에 화살표 뒤에 포에 넣어서 슬라임 치는 거 아니야?
아! 열렸다! 야, 문 열렸다! 달려봐. 가봐. 어! 어, 아와! 사람 살고 갈 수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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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기서 일단 이거 해서 이거 전기 없애. 내려봐. 유레카. 전기 없애고 여기다가 이거 돌멩이 넣는 거는 맞겠지? 하나 넣을까 일단? 하나 넣자. 이거 하나 넣는 거는 맞는 거 같아. 그 다음에 내려가. 내려가봐. 내려가서 이거 바꿔, 이거 돌려놓고 보내서 문 뽀쉐. 그렇지. 그 다음에 아, 위에 거 타고 갈 수 있지. 그래, 들어가. 그래서 숨어. 창문 열어. 떨어뜨려. 그렇지. 아, 그 다음 출발. 그렇지. 좋았어. 이제 슬라임 맞출 수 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으로 보내고 이렇게 하고 나와. 그렇지. 올라가고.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이걸 던지면 이게 갈 거 아니야? 그럼 슬라임 맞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에? 이러면서 점프해서 일로 가려나? 해봐. 열어. 아, 나 개 같은 게임 <laughs> 인 것 같은데.
돌 던지는 타이밍에 구름 터트려서 불돌 깃발 태우는 거다.
야, 야. 돌 던지는 타이밍에 구름 터트려서 불돌 만들어서 깃발 태워. 당신 뭐야? 야, 아이디어 뱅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일단 그러면 돌을 따 이렇게 하고 잘 봐.
몰아버리.
구름이 터질 때 불이 나왔었단 말이야.
아니 아니.
불들이 그 불에 이렇게 느낌 알지? 그거네. 하나 둘 하고 기다려봐. 던지면서 셋! 당신 뭐야? 당신 천재 아니야? 이게 되네? 그 다음에 얘를 움직여봐야지 이제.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미친! 아! 야, 배자석아, 너 뭐하는 거야? 왜 그 타이밍에 그걸 내려 이 새끼야? 아, 나 이 새끼. <laughs> 왼쪽 환풍구에서 파리 나올 때 바로 옆에 있는 팬을 돌리면 그 파리가 일로 빨려 들어와서 이쪽으로 온다? <laughs> 오케이, 도전 도전. 자, 파리 나왔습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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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진짜야? 와, 미친, 진짜네? <laughs> 나 진짜. 와, 여러분, 아, 무시한 거 사과드립니다. 제가 소름이 돋네요 정말. <laughs> 우스갯소리인 줄 알았는데 파리 나오는 걸 환풍구로 돌려서 얘한테 왔는데 얘랑 싸우다가 뭐 그냥 나랑 사라지는데? 아, 이거 할 때 파리를 써서 제가 저걸 못하게 해야 된다. 와, 나 환장한다. 기다려봐. 너 가. 타이밍 맞게 너 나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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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이거야. 그 다음에 떨구고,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물고기를 내려. 그렇지. 그 다음에 얘를 내려서 방향 오른쪽으로 한 다음에 물고기를 절로 보내자. 물고기 걸렸잖아 여기. 그치? 멈춰봐. 그 다음에 내려. 아니 얘가 왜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물 좀, 어, 어, 올라갔어. 어? 아. 어! 야, 하나 들어갔다! 그 다음에 하나는 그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일단 이거를 그러면은 여기로 보내보자. 나와. 올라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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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사람도 죽었는데? 아, 슬라임이 떨어지기 전에 물살을 오른쪽으로 틀어놓는다? 아, 그럼 그걸 한번 해보자. 우선 여기다 돌 하나 올릴게요. 기다려봐요. 돌 하나 올리고 여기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요거 바꾸고, 요거 해서 문 치워버리고, 그 다음에 내려오고, 내려간 다음에 요거 켜서 뒤로 보내고, 그 다음에 벨 누르고 올라가고, 그런 다음에 까마귀로 전기 터트리고, 그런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눌러주고 불나게 하면서 던지고 지뢰 터트리고, 그 다음에 너 내려가고 기다리고, 너 나오고 파리 끌어당기고 가고, 그 다음에 얘가 이거 떨구고 너 내려가고, 그 다음에 물살 이쪽으로 해서 틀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땡겨서 물고기를 보내주고, 그 다음에 물 멈춰. 그 다음에 얘, 이 친구 하나, 아, 까마귀 여기서 이렇게, 까마귀 일로 가봐. 까마귀 돌 치워봐. 얘는 돌 없어도 그냥 들어가는 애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물을 틀어. 그래서 슬라임을 이제 보낸다. 슬라임 보낸다. 슬라임 보내고.
돌 구름으로 받아봐요.
어, 이러면 지뢰가 터지네요. 이 물살 때문에 슬라임이, 어, 지뢰가 터졌고 물살 멈추고. 그 다음에 사람이 여기서 이제, 이제 가면은 얘가 나오면서 팍 하고 다 죽여버리잖아. 이게 타이밍에 막 맞춰서 열어볼까 이거? 오, 들어갔다. 아, 타고 가는 거 맞네. 문 열어. 아! 오! 미친! 미친! 나 잘하는 것 같아. 컴플리트, 컴플리트. 와, 나 처음에 보자마자 포기하고 싶었는데 이걸 해내네. 와, 씨, 미쳤다. 근데 삼 탄, 하... 삼 탄 이거 내년에 할까? 내년에 하는 걸로. 죽어, 죽어. 사람 죽어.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